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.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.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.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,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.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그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. 할렐루야. 사월 팔일 토요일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로 육십육 절입니다. 여러분 한 주간 또 잘 지내셨습니까? 오늘 본문 속에서는 요셉의 무덤에 장사되신 예수님이라고 해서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부탁하여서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합니다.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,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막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. 오십칠 절 보시면 부자 요셉이다 라고 했습니다. 근데 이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 부자예요. 그리고 그도 예수의 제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. 다른 제자들은 다 어떻게 했다고 했어요? 다 도망쳤다. 도망이라는 표현들을 했잖아요. 이 열한 명의 제자는 다 도망갔어요. 그런데 이 열두 명의 제자는 아니지만 다른 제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. 이 예수님의 제자였던 또 부자 요셉은 시체를 달라고 했어요. 대부분 십자가형에 달려서 죽은 사람들은요, 그냥 버리든지 뭐, 뭐 정식 묘지가 아닌 공터 같은 데에다가 묻었던지 그렇게 했는데 달라고 했어요. 그런데 순순히 빌라도가 내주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. 요셉이, 그렇게 이 본문 속에서 봤을 때 요셉이 뭐 그 정도를 부탁할 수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아니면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시체도 다른 사형수와 같이 그렇게 여겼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. 근데 저는 여기 오십구 절 보세요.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, 이때의 마음은 어땠을까? 어떤 마음이었을까? 예수님의 장례를 치러드리는 그 마음. 어쩌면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유일하게 예수님의 장례를 치렀던 사람이잖아요. 정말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또 부활을 생각하며 세마포를 싸고 있을까? 자기 새 무덤이에요. 그거를 사용했어요. 그 부자 요셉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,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죠. 믿음일 텐데 그 믿음이 있었어요. 늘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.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. 늘 증인된 삶을 살아요. 그 믿음에 up down이 없어. Up down이 없어요. 항상 한결같은 믿음, 한결같은 믿음. 늘 섬김과 희생으로 첫 증인된 삶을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. 육십이 절부터 보세요. 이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냐면 이튿날이에요. 예수님께서 금요일날 돌아가시잖아요. 금요일은 안식일 전이에요. 그쵸? 전날이죠. 근데 그 이튿날은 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. 금요일 다음날은 안식일이에요. 여기 왜 마태복음에서는 안식일에 이렇게 말하지 않고 준비일 다음날이라고 했을까? 좀 이상하죠? 이렇게 표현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안식일 날이 안식일 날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해서 여러 가지 규례가 있잖아요. 하지 말아라, 하지 말아라, 하지 말아라. 그런데 대제사장부터 <laughs> 말이 안 되는 거죠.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였대요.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을 기억한대. 그 굳게 지켜달라. 아, 니네가 해라. <laughs> 빌라도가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니네가 지켜. 이 경비병과 함께 인봉하고 무덤을 지-, 굳게 지켰대요. 자기의 그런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하는 자기네 규칙과 규례 안 지키는 거예요. 그런 시기심. 아, 말이 안 되는 거죠. 우리가 그런 삶을 살 때도 있잖아요. 오늘 본문에서 저는 이 아리마대 부자 요셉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부탁해서 들어줄 수 있을 정도의 위치, 산헤드린이에요, 산헤드린. 그러면서 시체를 세마포로 쌀 때 그 마음, 자기의 새 무덤을 사용하고 증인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아있고, 다른 제자들은 다 떠났지만 이 부자 요셉과 막달라 마리아, 다른 마리아가 늘 증인된 삶을 살았어요. 그 누구도 예수님의 시체를 세마포에 싼 사람이 없잖아요. 오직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. 이 사람과 이 여인 어떤 삶을 살아갔을까? 이런 믿음 있는 사람들은요, 해야 될 때 하는 거예요. 부자 요셉은 지금 상황이 그렇게 썩 좋게 돌아가는 것 같진 않지만 자기 할 일을 하는 거예요. 예수님의 죽으심 이후에 뭐 다 끝났겠습니까? 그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뭐 찾고 잡아들이려고 하고 그랬을 것인데, 그럼에도 자기 할 일을 하는 거예요. 우리가 믿음에 할 일들이 있습니다. 뭐 가까이는 교회를 섬기는 것이죠. 섬긴다는 것은 다양한데요. 뭐 찬양팀이 될 수도 있고 성가대가 될 수도 있고 교사와 또 교회 봉사의 측면으로 많은 섬기는 일들이 있는데, 네, 할 일이에요. 감사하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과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, 이들의 이제 기득권을 지키려고 했던 잘못된 모습들, 이렇게 살지 말고 부자 요셉과 같이 할 수 있을 때 자기 할 일을 찾고 교회를 섬기는 그런 삶의 모습을 좀 보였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오늘도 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.
구독, 좋아요.